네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주일을 맞이하는 기분이 어떠세요?
안녕하세요. 아, 매주마다 새로운 마음이 들어서 너무너무 좋은데요. 특히 한 주에 대해서 하나님한테 감사한 마음을 드리고 매 주일을 섬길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.
예배 드릴 때 혹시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예배 드리는지 좀 얘기해 주시면,
네. 하나님하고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예, 너무너무 행복한 마음인데요. 특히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나 아니면은 찬송 부를 때 제일 많이 가까워질 수 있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
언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저는 원래 모태신앙이었는데 청소년기에 방황을 하면서 좀 약간 교회를 등졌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다가 지금의 신랑을 만나면서 같이 교회에 예, 다니게 되면서 예수님을 더 가까이 알게 된 것 같아요. 예.
그러면 예수님에 대해서 혹시 더 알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저는 예수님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모든 사람을 사랑해줬던 그런 마음 있잖아요. 그 마음에 대해서 배워가면서 저도 예, 그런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.
새해 목적하고 목표가 있다면?
어, 저희 가족 모두 신앙 안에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거고요. 그리고 제 주변에 교회 다니다가 안 다닌 분들도 있고 교회에 아직 한 번도 안 온 사람들도 있어요. 근데 그 사람들 모두가 하나님을 알고 교회에 갈 수 있는 예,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혹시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감사한 거 있으면, 감사 제목이 있으면 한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.
네. 아, 후회하거나 아니면은 반성하는 일보다 감사한 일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에서 예, 가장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 교회에 오면서 준비했던 것 중에 하나가 기도로 시작했는데요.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저희에게 둘째를 달라고 했거든요. 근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거에 대해서 <laughs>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한 민수 첫째 아이가 이 교회에 와서 많은 사람들을 알아가고 항상 기쁘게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그 청계열린교회는 어떤 교회 같은지 느끼기에.
처음에는 큰 교회들만 다녀서 사실 작은 교회 이미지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 교회 이미지 속에서 가족적인 분위기 있잖아요. 처음 뵙는 분들조차도 예, 반갑게 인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가족적인 이런 교회 분위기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
예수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.
사랑합니다. <laughs> 사랑합니다. <laughs>
갚을 길 없는 은혜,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.